하나로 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민입니다. 오늘은 중국 틱톡에서 굉장히 핫한 아이템을 들고 와봤습니다. 오늘의 타오바오는 짠! 플라워박스. 이 플라워박스 안에는 베이스부터 색조까지 모든 메이크업 제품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이렇게 박스를 위에 올려놨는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크죠? 저도 메이크업 제품이라 해서 그래도 작은 사이즈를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까서 안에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상자가 안에 들어있는데요. 일단은 제품은 여기에 있는 그림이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을까요? 이제 한번 또 마저 안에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는 이렇게 브러쉬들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이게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지만 무슨 펜슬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오, 드디어 제품이 나왔습니다. 일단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둘, 셋, 넷, 총 5층으로 되어 있고요. 이 위에는 이거 얼굴 두드리는 거 들어있습니다. 일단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방금 제가 여는 법을 찾지 못했었는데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여는 게 아니라 위에 부분 한 번에 이렇게 딱 열려요. 이거는 화장품이 들어있어서 좀 아쉽지만 굉장히 어쨌든 멋진 것 같습니다. 이제 상품을 열어봤으니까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2018형을 구매했고요. 가격은 115위안이었습니다. 이 플라워박스는 미스 로즈라는 프랑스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수출을 전문적으로 하는 화장품 회사이고 타오바오에서 모조품이 많이 판매되고 있으니 모조품에 주의하라는 광고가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무게는 1.3kg라고 하네요. 또 안에는 립에 바를 수 있는 거 10개, 아이섀도우 20개, 여기는 아이브로우가 있고요. 이쪽 파우더도 있고, 세 종류 블러셔랑 여기 쉐딩이랑 하이라이트까지 다 들어있어요. 이제 제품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으니 직접 사용해봐야겠죠? 일단은 화장품에 대해 전혀 모르는 저를 위해 저희 게스트를 한 분 모셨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저희 이제 뭐부터 해보죠?
일단 냄새부터 어떤지 맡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원래 냄새가 좀 중요한 편인가요?
아, 그럼요. 냄새 너무 안 좋으면은 바르기도 싫어지죠.
그러면은 좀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아요. 냄새부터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립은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냄새 이상하다.
좋은 냄새는 딱히 안 나고 화장품 냄새가 나거나 안 좋은 냄새가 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그냥
크레용 냄새가 나거나 그 파우더 냄새가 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아, 크레용 냄새. 그러면 지금부터 이 섀도우들 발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섀도우인가요? 아이섀도우는 다 칠해봤는데 조금 마음에 드시는 색깔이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갈색류의 데일리를 많이 쓰는 편이라 이거나 이 정도? 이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건 못 쓰겠다.
나머지는 굳이. 이게 이제 비비 쿠션이거든요. 캡이 하나 더 있어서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안 뜯기는데 어우. 이제 여기 위에다가 이거를 발라보면 얘가 커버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
한번. 오! 아, 여기가 깊지는 않아요.
여기부터 하시죠.
엄청 조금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용물이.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덮이는 건가요?
덮이긴 덮인...
멍든 것 같아요.
이게 덮이는 느낌이 아니라 이 쿠션이랑 섀도우랑 만나면서 섀도우가 번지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별론 것 같아요, 비비는.
네.
이게 또 이제 립이 있거든요. 립 한번 발라드릴까요? 제일 빨간 이 색깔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완전 딱딱한 타입은 아니고 좀 물렁물렁해요. 와. 아, 잠깐, 잠깐. 아니, 이게 지금 바르면서 생각이 났는데 윗입술은 다른 색깔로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하세요, 하세요. 리뷰니까.
그냥 물감놀이 하는 것 같은데요? 이제 이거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는 자고로 번지지 말아야 돼요.
그 눈썹에 바르는 거죠?
그죠? 번지면 안 돼요, 얘는. 그래도 뭐.
근데 가루가 너무 많이 생기는데?
가루 날림이 엄청 심해요.
원래 그래요?
원래 그러면 안 되죠. 이거 좀 심한 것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쓰면 될까요? 아이, 몰라.
이거 별론 것 같아요.
네, 아이브로우는 별로였습니다.
엄청 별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저희가 이 플라워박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네, 오늘의 한 줄평은 글쎄입니다. 그 이유는 이 제품이 그냥 딱히 <laughs> 신기하죠? 네, 신기해요. 신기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이 제품에 대한 점수는 몇 점 주실래요?
5점 정도?
5점.
일단은 이게 115원이라는 가격이면 2만원 정도 하는데 2만원을 들여서 이걸 살 바에는 그냥 정말로 필요한 섀도우 한두 개라든지 아니면 정말로 필요한 립이라든지 정말로 필요한 베이스라든지 그렇게 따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종류만 많다.
네.
쓸모 있는 거는 몇 개 없는 것 같습니다. 장단점을 조금 나눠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역시 외관이 신기하다.
맞아요.
그리고 색깔이 다양하다. 섀도우랑 립의 색깔이 다양하다. 이렇게 립도 이렇게나 많이 있고요. 그런데 일단 팩트가 정말 별로였고요. 이게 커버도 하나도 안 되고 정말 이건 정말 쓸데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별로였고 립도 기름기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지속력도 좋지 않을 것 같고요. 섀도우랑 이런 아이브로우 얘네들도 가루 날림이 엄청 심해서 이것들로 화장을 하고 나갔다 오면은 아마 화장이 다 지워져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조금 그냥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밖은 신기하나 이제 쓸모는 없다. 네, 쓸모는 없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이 플라워박스에 대해 리뷰를 해보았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 안 지워져?
응?
아니! 망했다! 아, 이게 진짜 안 지워져?
기름기는 많은데 그 와중에 착색력은 있었어.